말씀의실재 십일월 삼일 수요일 예수 이름 안에 있는 승리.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어 먹게 하리라. 계시록 이 장 칠 절 말씀. 우리는 오늘의 본문 구절에서 다른 성경 말씀들과 마찬가지로 주님께서 우리에게 승리해야 한다고 지속적으로 말씀하시는 것을 발견합니다. 그분은 요한계시록 이 장 십일 절에서 동일한 어구를 되풀이하며 말씀하셨습니다. 이기는 자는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아니하리라. 그분은 또한 요한계시록 삼 장 십이 절에서도 반복하여 말씀하셨습니다. 이기는 자는 내 하나님 성전에 기둥이 되게 하리니. 예수님은 이미 세상을 이기셨고 그분이 승리하실 때 우리는 그분 안에 있었습니다. 그분의 승리는 우리를 위한 것이었습니다. 그분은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담대하라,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. 우리는 그분 안에서 사탄과 지옥의 모든 귀신들을 이겼습니다. 그러나 우리는 우리의 승리를 유지해야 합니다. 그것이 우리의 역할이자 우리의 믿음의 싸움입니다. 주님은 대적이 이 세상의 시스템을 가지고 우리와 싸우려고 할 것을 아십니다. 주님은 우리에게 믿음을 굳건히 하며 사탄을 대적하라고 명하셨습니다. 바로 이것이 믿음의 싸움이며 그분은 우리를 전쟁 무기 없이 내버려 두지 않으셨습니다. 다윗은 골리앗에 맞설 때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라고 말했습니다. 만군의 여호와 이름이 그의 무기였습니다. 다윗은 그 이름으로 블레셋 사람을 이겼습니다. 할렐루야. 오늘날 우리의 무기는 주님의 이름입니다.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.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, 즉 당신이 그분의 이름으로 귀신을 다스리고 통제하고 쫓아낼 것이라는 의미입니다. 그러고 나서 그분은 우리가 모든 상황에서 그분의 이름을 사용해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.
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, 이것이 승리입니다. 오늘 당신이 사무실, 학교, 직장, 사업장에 갈 때 예수 이름으로 가십시오. 이는 곳곳에서 어떤 일이 당신을 기다리고 있든지 당신은 이미 승리를 얻었다는 의미입니다. 당신은 예수 이름으로 승리할 것입니다. 다른 사람들은 사업 이익이 감소하는 것에 대해 불평할 수 있지만 당신의 간증은 다를 것입니다. 왜 그렇습니까? 당신은 예수 이름으로 당신의 사업체를 운영하고 있기 때문입니다. 성경은 말합니다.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. 당신은 그분의 이름 안에서 세상의 증오, 죽음, 속임수, 거짓과 허위, 경기와 경제를 이겼습니다. 하나님께 영광 드립니다. 고백. 나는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입니다. 그러므로 나는 세상과 그에 속한 증오, 불신앙, 악함, 기만, 경기와 경제, 죽음, 거짓과 허위를 이겼습니다. 나는 예수 이름 안에서 영원히 승리자입니다. 할렐루야.